Oh my God. 여기서 다시 한번 감탄이 터지게 됩니다. 어렵지 않게 산행을 할 수 있으면서도 아주 최고의 경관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고 나면 나도 가보고 싶은 쫌노공의 등산 예능 쫌노공입니다. 저는 오늘 어, 여름을 보내고 가을을 맞이하는 이 시절에 경기도 양주 감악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감악산 하면 대부분 파주의 감악산 그리고 출렁다리를 떠올리실 텐데요. 이 육백칠십오 미터의 감악산은 경기도 파주, 연천 그리고 양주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양주에서 감악산을 올라보는 건데요. 그 이유가 바로 임꺽정봉에 오르는 길에 하늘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벽 암릉을 오를 수 있도록 계단길을 조성해 놓은 곳인데요. 그 이름처럼 하늘을 마주보면서 하늘을 맞닿아 걷는 기분일 것 같습니다. 자, 얼마나 멋진 곳인지 여러분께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악산 주차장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은 이렇게 갈림길이 나옵니다. 이곳까지, 어, 수월사라는 절까지 올라오셔서 주차를 하시고, 어, 등산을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은 장군봉으로 가는 길, 오른편은 선일재로 가는 입구입니다. 저는, 어, 이 길을 따라 선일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악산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어, 장군봉을 거쳐서 임꺽정봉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저는 오늘의 목표인 하늘 데크길 올라가면서도 보고 내려오면서도 어떤 모습인지 보기 위해서 선일재 지나서 임꺽정봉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시작을 하면 이렇게, 어, 숲길이 이어집니다. 굉장히 평화롭고 좋습니다. 어, 여름의 끝자락에 아, 이렇게 푸르게 우거진 숲길을 걸으니까 아, 역시나 기분이 좋네요. 어, 보통 잔도라고 하면, 어, 절벽에 구멍을 내서 받침대를 끼우고 그 위에 나무판을 얹은, 어, 다리나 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순창의 용궐산이라든지 두타산 마천루 하늘길이, 아, 그렇게 조성된 길이라 아주 멋진 절벽과 암릉을 감상할 수 있어서 아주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지금 오르고 있는 이 감악산 또한 암릉을 어, 길로 연결한 잔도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제까지 어, 전국적으로 아주 많은 비가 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곳 숲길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천천히 올라가는 중입니다. 지금 입구에서부터 천천히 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요. 어, 등산로도 잘 돼 있고 아주 편안하게 쉬엄쉬엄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등산 초보자, 등린이 여러분들도 오시면, 어, 편안하게 부담 없이 걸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실 한여름 같았으면 출발한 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되면은 엄청 갈증이 나거든요. 땀을 많이 흘려서. 근데 지금 전혀 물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 거 보니까 아, 여름이 가기는 가려나 봅니다. 아, 물론 여름산도 신나게 즐겼지만 또 여러분 이 등산하면 가을 아니겠습니까? 가을이 오면 또 아름다운 산들을, 어, 다닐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나라 가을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쫌노공의 등산 예능과 함께 가을 산행도 즐겨주세요. 아, 선일재 이백 미터. 자, 여러분 입구에서부터 선일재까지는 이렇게 수풀을 헤치고 와야 되는, 어, 숲길입니다. 오늘 제가 긴 바지를 입고 왔는데요. 아, 진짜 긴 바지 입고 오기 잘했네요. 감악산 하늘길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아, 조금만 더 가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일재 도착했습니다. 신선이 머무르는 곳 선일재네요. 아, 여러 개의 이정표가 있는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방금, 어, 걸어온, 어, 돌강 쉼터 신암 저수지 쪽의 숲길 외에도, 어, 다른, 어, 숲길 그리고 둘레길들도 있는데요. 임꺽정봉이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 점 팔 킬로미터를 더 걸어가야 합니다. 네, 저는, 어, 선일재를 지나서 데크길을 향해서 걷고 있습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아주 느낌 좋습니다. 아, 저는 평소에도 많이 걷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요. 이 일상 속에서 아스팔트나 보도블록 위를 걷는 것과 이 숲의 흙길을 걷는 것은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푹신푹신한 흙길을 걷기 위해서 주말마다 별일이 없으면 이렇게 산을 찾고 있습니다. 오! 오!
꿈틀꿈틀. 아, 제가 마침 딱 발견해서 안 밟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아, 뭐 조금 가파르다고 해도 그동안 다녔던 아, 산들에 비해서는 괜찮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얼마든지 오르실 수 있는 산입니다. 도전해보세요. 오늘 가족 단위로 산을 찾으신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등산 다니면서 제일 아쉬운 게 어, 부모님과 함께 산을 많이 다니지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더 젊고 건강하실 때 어, 운동 많이 하시고 산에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어, 특히 부모님들과 함께 어, 산에 많이 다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없던 정도 생기고 <laughs> 갈등도 풀어지고 <laughs> 아마 더 사랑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가족들과 부모님과 함께 산으로 가세요. 오, 저기 앞 숲을 사이로 어, 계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서부터 가파른 계단길이 시작이 되네요. 네, 멋진 경관을 기대하면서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 이 계단길 아, 생각보다 깁니다. 그래도 아주 아, 길이 잘 정비가 돼 있어서 크게 힘들이지 않고 오르고 있습니다. 오, 이제 높은 곳에 올라오니까 아, 저 아래 경관들이 멋지게 보이네요. 아, 좋다. 네, 저 멀리로 제가 출발했던 신암저수지가 보이네요. 아, 아, 뭐지? 저보다 앞서가신 분들이 지금 탄성을 지르고 있는데요. <laughs> 점점 어, 기대가 커집니다. 임꺽정봉으로 가려면 아, 이 지점에서 이렇게 예, 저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요. 오른쪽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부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전망대. <gasps> Oh my God. Oh my God. 아, 이거구나. 야.
와, 와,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감탄이 터지게 됩니다. 와, 이것이 바로 하늘길이군요. 와우. 네, 여러분, 이곳에서부터 본격적인 하늘 데크길이 시작되는데요. 하늘과 맞닿은 하늘길 드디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 지금 하늘 데크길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이 멋진 경관을 혼자 본다는 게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아, 이 산행 친구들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일단은 영상으로 이 모습 멋지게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어디를 봐도 다 멋있네요. 아, 야, 와, 아, 아, 저기 바깥 좀 내다보니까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아, 이곳이 제이 전망대네요. 아, 와, 오, 멋지다. 이곳 전망대에서 보이는 경관들입니다. 도봉산에 와, 롯데월드 타워까지 보이네요. 자, 여러분, 제가 이 계단들을 올라왔고요. 저 멀리 둥그렇게 보이는 곳이 바로 제삼 전망대였습니다. 이 데크길에 총 네 개의 전망대가 있는데 이곳에서 꼭 경관을 보고 가세요. 와! 와!
오. 자, 여러분, 감악산 하늘 전망대. 후! 어, 이제 일 년 내내 운영되는 게 아니네요. 삼월에서 십일월까지만 운영한다는 거. 눈이나 비나 강풍주의보 발령했을 때는 어, 오르실 수 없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임꺽정봉 도착했습니다. 오! 저의 오늘 산행은 신암 저수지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수지 지나서 어, 등산로 입구를 지나면 감악산 숲길이 나오고요. 숲길을 걷다 보면 어, 선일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선일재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이 암벽 데크를 어, 만날 수 있습니다. 총 네 개의 전망대를 거쳐서 데크길을 걷다 보면 임꺽정봉에 오르게 되고요. 어, 저는 임꺽정봉을 지나서 저기 뒤로 보이는 감악산 정상까지 오른 뒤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임꺽정봉 지나서 감악산 정상을 향해서 걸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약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 이익의 성호사설에 보면 조선 삼 대 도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홍길동, 장길산, 그리고 임꺽정입니다. 어, 조선 중기 아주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던 그때, 그리고 탐관 오리들의 어, 부정부패와 수탈이 극심했던 때에 이 백정 출신이던 임꺽정을 어, 비롯해서 어, 민초들의 난이 일어났었죠. 어, 그 임꺽정이 바로 이 경기도 양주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주 불곡산의 어, 봉우리에도 임꺽정 봉이 있고 이곳 감악산에도 임꺽정 봉이 있습니다. 사실 어, 임꺽정이 어, 의적으로 어, 그려지게 된 것은 바로 벽초 홍명희 선생의 어, 임꺽정이라는 소설 어, 때문이었죠. 네, 감악산 정상입니다. 저기 멀리 비가 보이네요. 네, 감악산 정상 감악산 비입니다. 어, 북한산에 있는 진흥왕 순수비와 비슷해서 제오의 진흥왕 순수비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지만 글자가 전혀 확인이 되지 않아서 어떤 비인지 그 내용은 확실히 알 수는 없다고 합니다. 오, 와, 아, 여러분, 아, 진짜 멋있어요. 오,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등산을 마칩니다. 이번 능선이 아주 멋지네요. 자, 저 이제 임꺽정봉에서 다시 하늘 데크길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물론 여러 코스가 있지만 저는 오늘 온전히 이 하늘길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내려가는 길도 어, 하늘 데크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 내려가면서 또 보게 되는 전망이 와, 또 올라갈 때 다 보지 못했던 모습들까지 챙겨볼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양주 감악산 하늘 데크길 등산 초보자이신 분들 그리고 가족 모두가 함께 어렵지 않게 산행을 할 수 있으면서도 아주 최고의 경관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